나이 들어도 품격 있게 보이는 법 7가지. 다시 말씀드리면 나이 들어 옷을 잘 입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4번은 자녀들도 인정할 정도로 효과 확실해요. 첫 번째, 사회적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깔끔한 옷차림 하나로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더 존중하게 되죠. 두 번째, 자기관리 능력을 증명합니다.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다른 사람도 함부로 대하지 않아요. 세 번째, 나만의 개성을 당당히 표현할 수 있어요. 이제는 남의 시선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좋아하는 걸 입으세요. 네 번째, 건강하고 활기찬 이미지를 만듭니다. 정말로 나이보다 10살은 젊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다섯 번째, 가족과의 관계가 개선됩니다. 자녀들이 우리 엄마, 아빠 정말 멋있다고 자랑하게 되죠. 여섯 번째, 정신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거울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고 하루가 활기차져요. 일곱 번째, 인생 2막의 품격을 완성합니다. 연륜과 지혜가 담긴 진짜 어른의 매력을 발산하게 되는 거죠. 진짜 나이는 마음에 있는 게 아니라 옷장에 걸려 있어요. 50대부터가 진짜 멋의 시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공감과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 친구들과 공유해서 함께 건강하고 멋진 삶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